안녕하세요. 오늘 또 제가 운전을 하고 있죠. 오늘 특별한 일은 없어서 제가 등산을 하려고 하는데, 제가 청계산이나 관악산 이런 곳은 좀 많이 갔기 때문에 어, 조금 안 가본 산을 가보려고 좀 찾아봤더니 포천 쪽에 명성산이라는 산이 있더라고요. 근데 원래 가을에 그 갈대가 되게 예쁜 산인데 지금은 이제 당연히 여름이니까 그런 거는 없겠지만 뭔가 그래도 음, 안 가본 산이기도 하고 차로 한 1시간 삼, 사십 분 정도 가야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이 이미 시간이 거의 오후 한 시라서 거기 도착하면은 이미 시간이 꽤 늦기 때문에 정상까지는 못 갈 것 같고 한 갈대 있는 데까지 한번 찍고 오는 그런 코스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십팔 도고 아마 올라갈 때는 엄청 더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내려올 때는 저녁에 내려오니까 좀 시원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내비게이션에는 약 한 시간 이십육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고요. 거리수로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완전 가까운 거리는 아니어서 좀 고민했지만 그래도 갔다 오기로 했습니다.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. 다행히 차는 안 막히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 커피 안 마시려고 했는데 결국 이디야를 들리고 말았습니다. 너무 땡볕이고 좀 산행을 빡세게 하려면은 커피를 마셔야겠더라고요. 대신 좀 연하게 했고 카페인 충전용이기 때문에 후다닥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. 어, 굉장히 뜨겁네요. 근데 뜨거운 거 미쳤어요. 매우 많이 뜨겁습니다. 아니 지금 가방이 굉장히 무거운데 사실 일 점 오 리터짜리 포카리가 한 병 들어있고, 왜냐면 이 땡볕에는 한 병으로 사실 부족하거든요. 한 병 들어있고, 그리고 원래 이제 최근부터 쓰기 시작한 등산 스틱, 등산 스틱이 있어가지고 어, 굉장히 가방이 평소보다 무겁습니다. 그리고 뭐 보조 배터리도 당연히 들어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이제 출발한 지 오 분 지났는데 벌써 숨찹니다. 사람이 많지 않고 조용하고 평화롭네요. 물론 저쪽 밑에는 산정호수 쪽은 엄청 사람이 많거든요. 완전 저기는 장터긴 한데 여기 올라오니까 지금 그런 것 같고, 아, 너무 뜨거워요 햇볕이. 지금 선크림 한 번 더 발랐는데도 너무 뜨거워. 미쳤어요. 빨리 나무들 나왔으면 좋겠다. 이거는 타는 게 아니라 화상 입겠다. 그 정도 날씨인 것 같아요. 여기 땡볕이고 땡볕 좀 지나가면은 그늘이 나오겠죠? 명성산 등산로 여기 좀 더 잘 나와 있네. 아, 이걸 찍어놔야겠다. 아, 아.
하, 저는 현위치인데 일단 삼각 억새밭까지 일단 가야지. 억새밭까지 일단 가서 보고 저 위에는 갈지 안 갈지 좀 시간 봐야 될 것 같아요. 작년에 억새꽃 축제 했던 거 이렇게 붙어있네. 작년 시월 십삼일쯤 하는구나. 올해 한번 와봐야겠네요. 어, 길도 잘 만들어놨어. 이렇게 길도 잘 돼 있어요. 음. 날씨가 그늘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. 너무 괜찮아서 지금 약간 기분 좋은 느낌? 게다가 카페인도 먹었다? 신나죠 지금. 그러니까. 아, 머리가, 머리가 막 산발이 됐네. 어차피 땀나면 다 그렇게 되긴 하는데 산 자체는 약간 요런 느낌? 이게 난이도 하라고 써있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난이도 하라는 게 시간이 짧다 이게 아니라 뭐 험하거나 이렇다는 건 아니라는 거겠죠? 어쨌든 난이도 하라고 써있어서 다리 같은 게 있고, 여기 다리가 예쁘네요 되게. 이런 다리들이 몇 개가 있어요. 아마 이 계곡을 계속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어, 예쁘네요. 은근히 벌레들이 좀 있어요. 모기는 아닌 것 같은데 날벌레들이 좀 있어서 입을 벌리고 걷다 보면 들어가겠어. 근데 입을 안 벌릴 수 없잖아요. 숨 쉬어야 되는데 지금 벌써 매우 힘들거든요. 종아리는 땡기고. 아, 여기 사람이 진짜 없긴 하다. 제가 늦게 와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철이 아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어, 바람 진짜 많이 불어요. 미쳤다. 마셔서 좀 무게를 줄여야겠어. 얘가 어쨌든 무거운 거니까 제일. 어, 사람도 없고 여기 계단으로 잘 돼 있고 길은 옆엔 계곡이고 좋네요. 사람이 없는 게 장점일 수 있는데 단점일 수 있어가지고 밤에 내려올 땐 무섭잖아요. 사람 없으면. 지금 밝긴 한데 뭐 이런 게 있네요. 조국 순례 자연보도 안내. 아, 일단은 지금 어디야? 모르겠다. 일단 가봅시다. 삼각봉까지. 지금 굉장히 덥기 때문에 헤어밴드를 했습니다. 아, 그래도 헤어밴드를 하면은 땀이 막 흘러내리진 않으니까 이게 좋긴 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손수건 이런 거보다 이게 편하더라고. 존재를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. 어, 저기 호수 예뻐 보이는 게 있긴 하네. 저기 좀 좋네요. 저기 좀 좋네. 드디어 팔각정 어, 억새밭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 산정호수 이 점 오 킬로미터. 그러니까 온 거에 절반만 더 가면은 억새밭이고 삼각정이 나옵니다. 어, 벌레 미쳤다. 날파리 갑자기 많아졌어요. 날벌레가. 온 거에 절반만 더 가면 되면 금방일 것 같긴 해요. 군사훈련장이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 사격훈련하니까 낙탄의 위험이 있다 뭐 이런 글씨 써있는데 따로 통제하는 건 없는 것 같거든요. 이 울타리를 넘어가지 말라는 얘기인가? 오늘 이- 일요일이니까 사격훈련 안 하긴 하겠죠. 사격훈련 하는 날에는 통제할 수 있겠다 싶네. 여기 이쪽이. 제가 인터넷에서 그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사- 군사훈련 이런 거 할 때는 폐쇄돼가지고 그래서 뭐 블랙야크 뭐 국내 백 대 명산 뭐 이런 거에서 빠졌다 뭐 이런 걸 보긴 했거든요. 근데 그러니까 맨날 훈련하는 게 아니지만 갔는데 훈련하면 못 가는 거니까 헛걸음 방지용으로 일요일에는 별로 문제는 없지 싶어요.
여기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명성산 억새 바람길이라고 저기 위에 써 있고요. 억새 바람길 여기 되게 예쁘긴 합니다. 억새는 하나도 없는데, 갈대가 아니라 억새구나. 억새는 하나도 없긴 한데 그래도 확 트인 게 예쁘긴 해요. 이 데크로 올라갈 예정이고, 이제 오백 미터 더 가면은 팔각정? 오, 벌레. 이게 억새 바람길이고 위로 올라가면 케이블카가 이십육 년도에 생기나 봐요. 그래서 나중에는 그 걸어서 올라온 다음에 내려갈 땐 케이블카 타면 되겠다. 이 년밖에 안 남았네요. 예쁘다. 예쁘네. 와, 좋다. 좋네요. 여기까지 갈 거냐 좀 더 갈 거냐를 고민했는데 시간상 지금 한 시간 십 분 정도 등산했거든요. 딱 밑에서 얘기한 게 맞아요. 아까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써 있었는데 그 정도가 딱 맞고. 오, 예쁘다. 야, 예쁘네. 야, 여긴 기억에 남겠다. 올만하네요. 저 데크로 가면 산 찍기 진짜 예쁘겠다. 저, 저, 저기도 계단길이네. 흙길이 아니라. 저기로 가면 예쁠 것 같고, 여기 데크도 예쁩니다. 이게 사실 가을이면은 사람 너무 많아서 이런 느낌 아니었을 텐데 지금이 예-, 더 예쁠 수 있어요. 사람 없어서. 아무도 없다. 와, 예뻐. 미쳤다. 예쁘네요, 예쁘네요. 와, 좋다. 아니, 여기 명성산이 저는 사실 지금 가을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진짜 볼 게 없을 줄 알고 기대를 많이 안 했고, 그리고 뭔가 이렇게 뭐랄까 아무튼 엄청 큰 기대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막상 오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여긴 한번, 어, 친구랑 다시 와보고 싶다. 연인이랑 와도 좋을 것 같고, 어, 추천입니다. 힘들긴 하지만 한 시간이면 올라오니까 뭐 사실 그렇게까지 힘들다고 말하기도 좀 애매한 그런 위치긴 하거든요. 네, 그리고 오늘 사실 가을이 아니라서 사람이 더 없어 좋았던 거일 수 있긴 해요. 근데 벌레가 아예 없진 않네요. 지금 벌써 손가락 물린 것 같아. <laughs> 가렵긴 해요. 근데 뭐 산이니까 이건 뭐 감안해야 되는 것 같긴 하고, 이제, 어, 이제 슬슬 정상까지, 시간이 지금 네 시밖에 안 돼서 정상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상까지 갔다가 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올 때도 약간 살짝 노을 질 때 내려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 예뻐요, 사실. 네. 아니, 생각보다 이 억새 풍경 길이 엄청 길고 큰, 크네요. 와, 전 되게 짧은 줄 알았어요. 와, 케이블카 만들만 하네. 케이블카 만들만 합니다. 이런 거 흔치 않을 것 같아요. 예쁘다. 날씨도 미쳤고, 와, 이거 진짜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, 진짜. 추천할 만하네요. 청계산 갔으면 못 느꼈을 만한 그런 느낌입니다. 두 시간, 한 시간 사십 분 운전해서 온 게 헛되지 않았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와, 기분 너무 좋아요, 지금. 미쳤다. 와, 미쳤는데? 야, 이 정도면 거의 윈도우 바탕화면 느낌인데요? 진짜 좋다. 미쳤다. 진짜 좋아요. 좋네요. 팔각정으로 갑니다. 팔각정으로 가서 정상을 한번 갈 수 있으면 가보려고 합니다. 저는 보이시나요? 명성산 정상 이 점 팔 킬로미터, 명성산 케이블카 준공 예정. 오케이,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정상이 아닌데 비석이 있네요. 잘 모르겠네 왜 있는지. 이게 계속 이런 길은 아닐 거예요. 고도가 지금 칠백구십 미터거든요. 이게 아마 천 미터가 넘을 거예요, 정상 고도는. 그러니까 아직 한 시간 정도는 빡세게 가야 합니다. 정상까지 갈 수 있으려나 오늘? 해지기 전에 내려와야 되는데. 음. 어, 저희가 그 호수인가 보다. 그 산정호수. 아, 아.
위험한 길은 안 가야 되는데 최대한 안전해 보이는 길로 가겠습니다. 이게 뭐 엄청 위험한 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아찔합니다. 제가 약간 높은 거 무서워하거든요. 이런 느낌. 떨어지면 죽진 않겠지만 그래도 무섭죠? 죽을 수 있어 사실. 조심조심. 아, 지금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거든요. 이 몇 미터짜리 산이었더라? 기억이 안 나요. 한번 검색해봐야겠다. 제가 지금 이분의 블로그를 보고 명성산을 온 거거든요. 아, 구백이십삼 미터. 구백이십삼 미터 갈만하지. 아, 좋습니다. 구백이십삼 미터래요. 여기 보니까 좋아. 지금 팔백 미터대인데 거의 다 온 건데 이러면 지금 거의, 지금 거의 팔백 미터대거든요. 그럼 사실 위로는 백 미터만 더 가면 되는 거라 엄청 높진 않은데 이렇게 뭔가 지금 능선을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시간이 좀 걸리나 봐요. 오늘 짧은 바지 입고 왔는데 다리에 벌레 오질나게 붙겠어요 지금. 이따가 가렵겠네. 한번 짧은 바지 입다 버릇하니까 짧은 바지가 편해가지고. 으차. 이제 체력이 거의 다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구백이십 미터거든요. 근데 거의 정상 높이긴 해요 여기가. 근데 계속 능선이어가지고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. 포카리 한 명 다 먹을 줄 몰랐는데 거의 다 왔을 것 같아요. 왜냐면, 왜냐면 지금 이 시계로 고도가 구백이십 미터이기 때문이죠. 구백이십삼 미터가 정상이라고 했어. 오케이, 출발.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을 겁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어, 네, 드디어 명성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구백이십삼 미터이고요. 와, 막판에 그 억새 있는 데서 한 시간 좀 넘게 올라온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능선을 계속 타는 거여가지고 사실 살짝 지루했어요. 근데 쉬운, 뭔가 엄청 힘들거나 뭐 쉽거나 그것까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지루했고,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 생각보다 <laughs> 능선이 길더라고요. 시간도 오래 걸리고. 그래서 아, 팟캐스트 들으면서 어 이제 일 분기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<laughs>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오니까 그나마 좀 덜 지루했습니다. 여기는 상대적으로 정상이 엄청 멋있진 않습니다. 아까 그 억새 있는 데가 제일 멋있었고, 어, 정상인데 상대적으로 평범한 것 같아요.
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이고 올라오는데 세 시간 걸렸어요. 지금 세 시간은 거-, 내리, 내려가는데 세 시간 걸린다 그러면은 사실 해 지고 내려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려갈 때는 살짝 속도 붙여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. 그래도 한 오 분, 오 분 정도 쉬었다 가겠습니다. 오 분에서 십 분 정도. 좋네요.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인데 아직 그 중간 지점인 중간 지점쯤 되는 그 뭐냐 그렇게 확 트인 데 있었잖아요. 그 갈대, 갈대가 아니라 어쨌든 그거 억새, 억새 나와 있는 거 거기까지 오지 못했습니다. 아, 해지기 전에 내려가기가 쉽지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이제 뭐 다행히 그 삼성 그 트래킹 하는 거를, 그러니까 왔던 길 돌아가기 기능을 쓰고 있어서 길이 헷갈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왔던 길을 돌아갈 수 있도록 지도를 표기해주고 있고, 어, 제가 잘못 가면 당연히 이제 바로 제가 알아차릴 수 있겠죠? 아, 네. 다시 그 억새풀 있는 데로 왔거든요. 다시 억새풀 있는 데로 왔는데, 마음 같아서는 노을 지는 그 약간 물드는 느낌을 좀 보고 싶긴 한데, 느낌을 봐서는 노, 그 물드는 느낌이 아닐 것 같아요. 물드는 느낌 아니고 아마 그냥 그림자 져서 해가 지는 느낌이 아닌가. 지금 약간 이렇게 보이고, 또 해가 지면 또 그 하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또 생기기 때문에 길을, 잃-, 길은 잃지 않더라도, 그래서 일단 그냥 좀 여기도 빠르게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지금 등산 시간은 약 네 시간 정도를 지나고 있고, 거리로는 지금 십 킬로미터 정도 걸었고 그렇네요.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 정도인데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에 일몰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하면, 산이 저, 지금 해, 보니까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요. 지금 그래서 일몰 훨씬 전에, 그러니까 산에 가려서 일몰 훨씬 전에 해가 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좀 내려가는 속도가 올라오는 속도의 한 두 배라고 생각을 하면, 어, 해가 질 때쯤 내려가야겠다. 좀, 아, 혹은 좀 더 빨리 내려갈 수 있겠다. 이런 정도 느낌입니다. 오늘 혹시 몰라서 진통제도 하나 가져왔거든요. 이게 등산 시간이 긴데 무릎이 아프면 안 되니까. 근데 진통제 아직 먹지 않았습니다. 무릎 통증이 없기 때문에 진통제 먹지 않았고, 어, 사실 뭐 등산 자체가 뭔가 풍경이 없으면 그냥 이어폰 끼고 팟캐스트 들으면 내려올 텐데, 여긴 바람 소리 너무 좋고 지금 뭐랄까 이 풍광도 좋고 하니까 이렇게 또 찍고 싶네요. 찍고 싶고 사람도 없고, 사람 많으면 또 부끄러워서 못 찍었을 텐데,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알겠어요. 시원하고 더 좋아. 살짝 새벽에 오-, 오면은 또 느낌이 있을 것 같고, 또 겨울에 오면 또 겨울의 느낌이 있을 것 같고 그래요. 지금 와보니까 굳이 저기 정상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정상이 뭔가 볼거리가 많지는 않고 그냥 여기 억새 길까지 와서 좀 가볍게 등산하고 여기서 억새 예쁜 거 보고 그 밑에 내려가서 밑에 그 산정호수 있으니까 산정호수에서 좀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고 해도 충분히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히려 그 억새길부터 정상까지는 좀 재미가 없었어요. 재미가 없는 길인 것 같아. 이제는 여기서부터 그냥 산길이에요. 집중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, 이제 거진 다 내려왔습니다. 거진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제 주차장까지도 아직 한 사백 미터가 남았기 때문입니다. 어, 이제 막판에 좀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힘들게 좀 했는데, 어, 일몰이 생각보다 굉장히 늦네요. 지금 여덟 시 십삼 분인데 아직 해가 있고 해가 완전히 넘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이 시간에 그 아까 억새풀에서 일몰을 본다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었네요. 네. 아이고, 다리가 너덜너덜합니다. 약간 맥도날드 이런 거 하나 땡기고 맘스, 맘스터치 같은 거 하나 땡기고 딱 그 운전해서 가면 딱일 것 같은데, 아, 그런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일요일 저녁이고 여기가 또 사실 막 모르겠습니다. 등산객 말고는 막 주거단지는 아니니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오늘 지금 다섯 시간 사십 분 지나고 있고 거리는 약 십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했고 칼로리는 지금 삼천백팔십 칼로리 정도. 네, 그러니까 어쨌든 간 빡세긴 했죠. 오늘 커피 먹기 잘했다. 커피 안 먹었으면은 이 정도 텐션과 에너지로 못 갔다 왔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실상 하산을 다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근데 음식점이, 아, 음식점이 다 문을 닫은 것 같아요. 음식점은 다 문 닫은 것 같고, 저의 출발 지점이었던 이디야만 좀 보입니다. 고요하네요, 이 시간에는.
아, 제 막국수 이런 거 아직 문 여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봐야겠다. 일단 화장실을 좀 들려야겠습니다. 화장실을 좀 들러서, 여기가 상가 화장실이거든요. 상가 화장실에서 좀 들렀다가, 에이.
On the road.
아마 여기가, 아마 여기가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식당은 다 문 닫았고 여기 빵집이 좀 있어서 제가 거의 마지막 손님으로 빵을 몇 개를 사왔습니다. 와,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. 아니, 편의점 빵 먹었어도 될 것 같긴 했는데 편의점이 있긴 했거든요, 지에스가. 진짜 편의점은 위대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거기서 이런 원 플러스 원 음료 좀, 좀 사고, 너무 맛있네 이거. 소프트 소다 딸기 맛인데 딸기 제로인데 너무 좋-, 너무 맛있어요. 빵도 좀 여러 개 샀어요. 어, 집에 가서 먹으면 너무 늦으니까. 그리고 가는 길도 꽤 길잖아요. 한 시간 반 이러니까 먹고 가려고. 이 단팥빵이 유명한 무슨 베이커리가 엄청 크더라고요. 그래서 사봤는데 그냥 빵 종류가 많진 않네. 음, 맛있다. 좀 안 보이죠? 어두워서. 약간 느낌만 보일 것 같은데 역대급, 역대급 피곤한, 역대급으로 빡셌어요. 지금 약간 기록을 보면 음, 이만 구천 보를 걸었어. <laughs> 하이킹으로 십사 점 칠구 킬로미터를 걸었다. 운동시간 다섯 시 사십육 분, 운동 칼로리 삼천이백. 와, 막 원래 갈비탕 먹고 싶었는데 갈비탕집 전화 안 받더라고. 전화 안 받으면 백 퍼센트 문 닫은 거죠? 사람도 아무도 없으니까 사실 너무 당연한 거긴 하죠. 거의 안 막히는 것 같긴 한데 이제 약간 아까 막판 길이 좀 꼬불꼬불하고 커브가 좀 있는 길이더라고. 그래서 좀 갈 때 좀 조심해야겠다 싶은 생각은 듭니다. 그리고 살짝 지쳤잖아요 지금. 살짝이 아니야, 지금 많이 지쳤어. 안 지친 게 이상하지. 저보다 늦게 내려오시는 아저씨도 계시네 저 앞에. 이제 막 터덜터덜 내려오신 것 같아. 저 아저씨 못 봤는데 내려올 때. 좀 일찍 내려와서 밥 먹고 여기 산정, 산정호수 돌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굳이 꼭대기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꼭대기는 별로 볼 게 없어. 힘들기만 하고. 시간, 아니, 시간이 너무 길어요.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설렁설렁 가봅시다. 화이팅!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